오늘은 이태리 체류 허가증이 소조르노 지문을 찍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후다닥 가고 있는데 또 얘네가 또 늦으면 그냥 안 받는데요. 그래서 일단은 약속 시간보다 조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. 나왔어. 어디가?
어?
어디?
저기 이탈리아 국기 있는데.
여기?
저 앞에, 아니 저 앞에.
어디 있는데?
이 안 보여?
안 보이는데? 아,
아무튼 오늘 소조르노 그 지문 못 찍으면 형은
어, 아.
어, 첫 단추가 살짝.
여기 이태리 관공서인 경찰서입니다. Questura.
음, 맞아. Questura.
어, 끝났습니다. 아, 소조르노 신청이 무사히 잘 끝났고요. 제가 계약한 집이 없어서 그냥 친구 집 주소로 그냥, 그냥 썼습니다. 지문 찍으러 가는 날 그 집 계약서가 필요하다고, 아, 오늘 빠꾸 먹겠구나, 아, 뭐 다시 와야겠다 했는데 다행히도 집 계약서 없이 다행히 잘 넘어갔습니다. 일단은 소조르노 신청서 영수증을 먼저 내고 기다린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너 키가 어떻게 되냐, 키 물어보고, 그리고 이제 손 전체 손가락, 그리고 그리고 손 여기 요만큼 반 찍고 손바닥 여기 바닥 이렇게 찍고요. 하여간 소조르노 때문에 저번에 시험 보러 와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무사히 하여간 잘 끝나서 다행입니다. 근데 이게 항상 집 계약서가 없어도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봐도 그냥 제가 운이 좋았던 걸로, 왜냐면 다들 필요하다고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만 하여간 집 계약서가 다행히 필요가 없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. 하여간 잘 이태리 유학생활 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